영화 성덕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영화는 어, 팬덤을 다룬 영화죠. 그래서 요즘 어, 상당히 논란이 되고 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어, 팬덤에 대해서 특히 이제 정치 팬덤이 총선을 앞두고 문제가 되죠. 이 영화는 문화예술 팬덤과 정치 팬덤을 비교할 수 있는 국내에서는 유일한 어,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아쉽게도 어, 네이버에서 구매해서 봤어요. 어, 마침 이 팬덤 정치에 대한 연구를 제가 하던 중에 이 영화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개봉 중에는 보지를 못했고요. 늦게서 이제 본 거죠. 그 총선을 앞두고 어, 다시 팬덤 정치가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어, 이 주제에 대해서는 뭐 논문과 평론으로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보태서 어, 이 영화에 집중해서 어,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팬이나 팬덤을 가리키는 덕후라는 말은 이미 은어가 아니게 되었어요. 일본어 오타쿠의 한국식 표현인데 어, 오덕후가요. 이 오덕후가 줄어서 덕후라고 사용이 되죠. 물론 이것을 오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덕후는 자신의 세계에 몰입해 타인과의 소통에 서툰 반사회적 존재를 의미했습니다. 덕후는 그러나 어, 점차 이 차 창작에서 원텍스트의 재구성에 이르기까지 팬덤의 창의적 활동에 대한 재고가 이루어지면서부터는 다수의 문화 주체를 가리키는 개념으로 변했죠. 그러니까 성공한 어, 덕후, 다시 말해서 성공한 팬덤을 의미하는 성덕이라는 말도 이제 은어의 테두리를 벗어날 것 같아요. 이 영화가 이십이, 이천이십일 년에 제작됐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개봉했고요. 그래서 어, 이 성덕이라는 어, 영화는 어, 개봉 후 상당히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 이십삼 회 부산 독립영화제 심사위원 특별상을 수상하고 어, 제이십육 회 부산국제영화제 어, 와이드 앵글 다큐멘터리 경쟁 부문 뭐 등등 해서 여덟 개의 각종 영화제 수상 후보로 오르기도 했습니다. 오세연 감독은 한국예술종합학교 학생이었죠. 이 영화를 제작할 당시에. 뭐 지금은 이제 졸업을 어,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이 영화를 통해서 촉망받는 성장 가능성을 증명했었고요. 이 영화 자체로도 이미 세간의 주목에 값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 성덕은 한때 성덕이었던 어, 오세연 감독의 자전적 서사를 중심으로 이루어졌고요. 그 다양한 과거 성덕들을 인터뷰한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그 덕후로서의 성공과 실패의 의미를 추적하면서 어, 팬덤 정체성과 사회적 정체성의 조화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게다가 성덕은, 이 영화를 말하는 겁니다. 이 성덕은 정치 팬덤의 하나인 박사모, 박근혜를 사랑하는 모임이죠. 박사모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어, 대중문화 팬덤과 정치 팬덤을 연결해서 의미 있는 비교적 시각을 제시하는 독특한 영화입니다. 오 감독은 정준영의, 정준영이죠. 정준영의 열렬한 팬으로서 그가 알아보는 성덕이었습니다만, 정준영이 이천십구 년 성폭력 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위반으로 구속되었죠. 그래서 이듬해 유죄 판결을 받았고요. 어, 그래서 스스로를 오 감독은 실덕, 실패한 덕후의 준말입니다. 실덕으로 규정합니다. 그 밖에도 성덕에는 빅뱅의 승리, 슈퍼주니어의 강인, 가을방학의 정바비 등 범죄자가 된 연예인의 팬이 인터뷰로 등장해요. 그래서 입덕, 입덕은 이제 덕후가 된다는 뜻이고요. 탈덕, 덕후를 그만둔다는 뜻인데요. 입덕과 탈덕의 과정과 이유를 토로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개막 영상에 이어지는 본 영상은 태봉산 성덕사를 찾은 장면에서 좋아하는 연예인이랑 사진만 찍어도 성덕이라고 하잖아요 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나 곧 오빠가 범죄자가 되었다. 나는 성공한 덕후였다는 이유로 실패한 덕후가 되었다. 다시는 누군가의 팬이 되지 않을 거다. 실컷 좋아해봤자 돌아오는 건 점점점 네, 이제 안 좋아해요 라는 진지한 내레이션이 짙은 음색으로 깔리죠. 영화가 시작될 때 덕후로서의 성공의 기준은 팬 대상이 알아보는 정도와 그와 함께, 그와 함께한 어, 빈도와 시간으로 측정되는 팬과 팬 대상의 관계였습니다. 이 기준으로 실패도 어, 판단한다면 팬 대상이 더 이상 알아보지 못하고 어, 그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거나 차단되는 상황일 겁니다. 그러나 위에 내레이션에서 실덕이 된 이유는 팬 대상이 범죄자가 됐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잠시의 침묵으로, 그러니까 점점점이라고 읽었는데 잠시의 침묵으로 생략된 부분은 그런 범죄자의 성덕이었다고 부럽지도 않아 라는 아마도 힐난성 질문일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해 이제 실패한 덕후가 된 과거의 성공한 덕후 성덕은 네, 이제 안 좋아해요 라고 마지못해 대답해야만 할 겁니다.
이후의 영상은 팬 대상이 범죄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팬덤을 유지하는 이유를 추적하는 장면으로 구성됩니다. 그런데 인터뷰이들은 태극기 집회 영상을 제외하면 탈덕한 사람들로 선정돼서 참여 관찰 다큐멘터리로서 한계가 좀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덕후 유지의 이유가, 덕후를 지속하는 이유가 탈덕의 이유와 사실상 동일하다고 볼 때 반드시 오류라고 하기는 어렵고요. 덕후를 유지하는 이유로 이 영화가 제시하고 있는 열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순서에 따라 영상이 이제 전개되는데요. 첫째, 추억이 너무 많아서. 둘째, 무슨 짓을 했는지 까먹어서. 셋째, 원래는 착한 사람이라서. 넷째, 나를 위로해 준 사람이니까. 다섯째, 깨지지 않는 믿음이 있어서. 여섯째, 그동안의 모습이 가짜일 리 없어서. 일곱째, 함께 쌓아온 서사가 있어서. 여덟째, 신과 같은 존재라서. 아홉째, 그 사람을 부정하면 내 자신도 부정하게 되니까. 열째, 이미 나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 열 가지 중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다음 세 가지인데요. 특히 정치 팬덤과 관련해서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어, 거론된 세 가지인데요. 팔 번, 신과 같은 존재라서. 구 번, 그 사람을 부정하면 내 자신도 부정하게 되니까. 십, 이미 나의 일부이기 때문에. 자, 이 마지막에 있는 어, 세 가지 이유가 정치 팬덤과 관련해서 특히 중요하다는 것은 앞부분에 문화예술 팬덤이 어, 설명이 되고 뒤로 가면서 뒤에 가서 이제 정치 팬덤과 비교하는 그렇게 영상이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마지막으로 배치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열 가지가 순차적으로 이어지는데 어, 이 장면이 어, 전환할 때마다 이 어, 이유들이 글씨로 어, 쓰여져 있습니다. 그걸 이제 보면서 그 다음 이어지는 영상들을 감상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어, 예고편 영상을 보면서 이 열 가지 중에서 중요한 세 가지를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신과 같은 존재라서 덕후를 유지하는 경우는 오로지 숭배의 대상인 종교적 신과는 일정한 차이가 있다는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어느 사회에서나 사이비 종교가 존재하듯이 소수 극단적 팬덤도 존재합니다. 자신의 존재가 온전히 종속된 의미의 신적 존재가 아니라 그 사람을 부정하면 내 자신도 부정하게 된다는 아홉 번째 입장과 이미 나의 일부이기 때문에 덕후를 유지한다는 열 번째 입장과 연결돼서 자신의 삶에 투영된 존재로서의 신을 의미합니다. 팬덤을 존재의 과정이자 양식으로 이해하는 경우는 더핏의 팬덤 이해학이라는 책에 따르면 실존으로서의 팬덤입니다. 그래서 팬 대상에 대해 어, 동일시 환상을 가지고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에서까지 적극적인 행동 변화를 수반하는 페티시적 동일시를 보이는 거죠. 그 팬덤 정체성이 자신의 중요한 일부가 되어 팬 대상을 부정하면 자신을 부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회적 정체성이 팬덤 정체성에 의해 규정되거나 그에 종속되는 경우입니다. 반면 탈덕한 사람들의 경우는 사회적 범죄에 대한 분노라는 정동이 팬 대상에 대한 배신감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팬덤 정체성과 사회적 정체성의 괴리를 느끼고 다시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 팬덤을 그만두거나 팬 대상을 바꾸는 거죠. 더 나아가 현대 팬덤에서 팬심은 팬으로서의 마음이죠. 강보라, 서지희, 김선희가 공동으로 집필한 이십 대 여성 팬덤의 감정구조와 문화 실천이라는 논문에 따르면 팬들의 개별적 맥락에 따라 분화 또는 재구조화되며 이때 발생하는 정동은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향하는 감정이다. 영화 성덕에서도 인터뷰이들은 팬 대상의 범죄 사실을 접하고 팬들도 피해자라고 느끼고 실망하는 한편 사람을 좋아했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내가 좋아한 건 이미지였다라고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이진송의 경향신문 평론에 따르면 여성이라는 사회적 정체성과 결부돼서 성범죄라는 젠더폭력, 젠더폭력에 맞닥뜨렸을 때 부채의식과 연대책임을 느끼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어, 팬덤의 성공과 실패에 관한 성덕의 결론은 팬과 팬 대상의 관계를 넘어 팬덤과 사회의 관계, 그리고 자신에 대한 성찰로까지 나아갑니다. 팬 대상이 사-, 반사회적 범죄자가 되었을 경우 탈덕한 팬은 실패를 극복하는 팬덤이며 탈덕하지 않은 팬은 실패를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사실상 실패한 팬덤이라는 성찰이죠. 정치 팬덤으로 서사를 전환하는 복선은 정바비의 팬이었던 한 직장 여성의 인터뷰에서 등장합니다. 인터뷰의 대사를 한번 읽어보면 이래요. 처음 그 사건을 접했을 때 분노나 슬픔이나 그런 감정들이 있었지만 놀랍진 않았어요. 그게 또 슬픈 부분의 하나예요. 특히나 최근 몇 년 사이에 그런 사건들을 많이 겪었고 우리 모두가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의 평소 언행이나 글을 보았을 때 충분히 그럴 만한 사람이라고 알면서도 모른 척 한 거죠. 모른 척, 아닌 척. 이게 뭐 정치 팬덤의 어떤 부분을 연상시킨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인터뷰 장면 다음에 카메라는 차창 밖으로 산과 들을 지나 도시의 풍경까지 빠르게 지나갑니다. 정준영 사건을 취재한 스포츠 서울 박효실 기자를 비난하는 과거 자신의 일기를 어, 감독이 발견하고 박 기자를 찾아가 사과하는 장면이 이어지죠.
정말 사회로부터 버려졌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팬들이 남아있더라고요. 우리 준영이 어, 친구 잘못 만난 피해자다, 아니면 다른 사람 잘못을 뒤집어 썼다라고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또 지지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귀 닫고 눈 감고 라고 감독이 질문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박 기자는 어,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과 비슷한 심정 아닐까요? 라고 대답하죠. 감독은 어, 맞아요 라고 깜짝 놀라며 크게 동의합니다. 이 인터뷰 다음의 영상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석방을 촉구하는 태극기 집회 장면입니다. 감독은 지지자의 한 사람으로 위장해서 취재를 하죠. 촬영을 위해 지지자들 속에 스며들어서 그들의 표현대로 개념 있는 젊은이로 보이기 위해서 태극기를 목에 두릅니다. 진행자와 주요 인물의 얼굴은 모자이크로 처리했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편지 쓰는 장면을 비추니까 한 진행자가 편지 쓰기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편지를 눌러 쓰는 그 마음들을 외면할 수 없었다라고 오 감독은 내레이션을 통해 변명합니다. 그런데 그 편지 쓰기에 동참한 이 오 감독의 얼굴에 실패한 덕후의 표정이 어른거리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카메라는 박정희 생가를 찍은 장면과 박정희 동상 앞에서 참배하는 시민들의 장면을 비춥니다. 태극기 집회에서 만난 박사모 회원의 심정은 어, 페티시적 동일시와 실존으로서의 팬덤의 심리를 잘 보여주는데요. 앞선 장면들에서 나타난 탈덕의 가장 큰 이유는 팬 대상에 대한 신뢰의 상실입니다. 그러나 페티시적 동일시와 실존으로서의 팬덤의 시각에서 자기 존재의 양식이자 과정이 되어버린 팬덤을 포기하는 것은 자기 존재를 부정하는 것과 다르지 않겠죠. 샌드보스라는 학자에 따르면 이러한 팬덤은 기대가 충족되지 않는 것이 팬 대상의, 팬 대상의 능력이나 잘못 때문이 아니라 외부의 다른 조건에서 기인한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나 박근혜 팬덤이 실존이 되어버린 그런 박사모 회원들 또는 뭐 그 일부, 일부는 박근혜가 다른 세력의 음모에 의해 최순실 등의 죄를 뒤집어 썼을 뿐 여전히 순수하고 위대한 인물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러한 팬덤에서는 진리 여부가 불확실한 가설이나 믿음을 부적절하게 강화하는 행위를 말하는 확증편향이 발생합니다. 곧 자신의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만 받아들이고 일치하지 않는 정보는 무시하며 자신이 생각한 바를 확증하려고 인지적인 왜곡을 범하는 거죠. 어, 팬 대상이 범죄자가 된 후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사회적 공분이라는 확대된 정동을 통해 팬덤 정체성과 사회적 정체성의 괴리를 극복한 그러한 탈덕 인터뷰들과 달리 박사모 회원의 경우에는 실존으로서의 팬덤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와 같이 어, 페티시적 동일시와 실존으로 인식된 팬덤 집단 내에 갇힌 정동에는 집단 지성이 작동할 수 없습니다. 정치 팬덤이든 대중문화 팬덤이든 자신과 공동체의 발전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팬덤 정체성과 사회적 정체성을 집단 지성을 통해 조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 영화는 말해줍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정치 팬덤은 뭐 여느 나라 못지않죠. 아니 뭐 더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고도 할 수 있어요. 문화예술 팬덤이 반드시 부정적이 아니듯이 정치 팬덤도 반드시 부정적이라고는 할 수 없죠. 예를 들어 방탄소년단 팬덤이 여러 가지 인권 문제와 관련해서 훌륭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시 또 방탄소년단의 음악과 행동에 영향을 끼쳤죠. 뭐 그런 것처럼 정치 팬덤도 유사하지 않을까요? 문제는 부정적 경향을 얼마나 극복하고 긍정적 경향을 얼마나 잘 살릴 수 있는가 하는 걸 겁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어, 내용은 왼쪽에 화면에 있는 어, 성덕에 나타난 팬덤의 성격과 팬심 변화의 원인, 어, 부제로 문화예술 팬덤과 정치 팬덤이라는 제 논문으로 썼고요. 또 어, 작년 겨울에 발간한 사랑과 예술 아모르 파티라는 영화 평론집에서 어, 평론으로도 발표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논문과 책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